YTN에 출연하셔서 귀한 그 정치적인 현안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. 아시는 대로 두 가지 키워드입니다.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서 그동안 스픽스와 또 YTN 등등에서 계속 정치 현안의 핵심을 짚어주셨는데, 첫째는 뭔고 하니 거짓 촛불 사기 탄핵으로 5년 동안 완전히 종북좌파의 악정이었습니다. 그래서 우파 국민들이 윤석열 정부로 정권을 바꿨지만 이건 7개월 만에 완전히 또 무능한 실정입니다. 그래서 국가 운영 능력에 의심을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이 국가 운영의 문제와 그리고 국가를 통치하는 이 컨트롤 타워, 이 두 가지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대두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구독하여 보신다는 이 문화일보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 공화당의 국가운영 비전이라고 전면 광고를 냈습니다. 그래서 이 파일을 공식 카페에 제가 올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파일을 다운받거나 복사해가지고 각종 SNS에 홍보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단순히 악정에 투쟁하는 정당이 아니라 이런 국가 경영의 운영의 비전을 가지고 준비하는 그런 정당이라는 사실을 많은 국민들에게 알려야 되겠습니다. 이 전면 광고를 또 이렇게 1면, 2면으로 좀 더 보기 좋게 자세하게 1면, 2면으로 또 홍보용으로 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각 시도당을 통해서 오프라인으로 배부가 되겠지만 온라인으로 이것도 역시 1, 2페이지를 올렸기 때문에 이 1, 2페이지를 다운을 받아서 각종 SNS에 배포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두 번째 문제는 바로 국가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국가 전반에 대한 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한다는 것인데, 전혀 그거에 대한 인식도 또 그런 능력도 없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우리 공화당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이유가 창당 이후로부터 수많은 박해와 공작과 파괴 공작과 외부적인 파괴 공작과 내부적인 반역과 반달, 이 배신과 또 우리 공화당을 통해서 뭔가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기득권 세력들이 수없이 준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5년 동안 이렇게 자생하고 자립하고 자강하게 나간다는 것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분명한 컨트롤 타워 속에서 전 지도부와 우리 시도당 위원장들이 일치단결해서 움직였기 때문에 이런 모든 난관을 극복해 나갈 수 있었던 것이고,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 정당뿐만 아니라 우리 국가의 이 컨트롤 타워의 문제로 인해서 국가 붕괴 직전에 있는 우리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정치 세력이라는 것을 우리 당원 동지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이 국가 운영 비전의 이 홍보 책자를 많이 배포해 주시고, 또 조원희 대표님의 YTN 오늘 방송과 또 이번 수요일 날에는 또 스픽스 방송이 또 있습니다. 1대1 대담이기 때문에 또 많은 좋은 말씀을 해주실 텐데 이러한 영상을 홍보하는데 좀 더 집중을 해주시면 우리 국민들에게 소망을 줄 수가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